독도바리지키삼. 독도바리지키삼, 크크. 야, 이거 완전 초기 버전 아님?
뭐죠?
와, 그냥 자비 없는 초기 버전이네.
안녕하세요. 뭐죠?
이거 시민 킵 되냐?
안녕하세요. 예. 뭐죠?
사실 이런 맵은 시민 킵 안 되는 게 재밌긴 해.
반갑습니다. 거미지.
안 되는 맵이 그냥 팍팍 쓰고 스타일리시하게 돼가지고 좋아하는 편이긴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시민 아껴야 되는 맵들은 아끼는 걸 기준으로 밸런스를 잡기 때문에 시민 안 모아주는 게 제일 좋긴 해. 여기 넣어가지고 유닛 세이브하는 것도 되겠지. 오, 아니네.
어떻게들 지내세요?
막혀있네. 아, 시민 세이브 되잖아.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시민 세이브 되잖아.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laughs>
훌륭하군요.
<laughs> 씨발 웨딩 뭐냐.
수신 중입니다.
<laughs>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Commencing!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에너지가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laughs> 피해의 근원을 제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서포터의 길. 그것이 바로 지원가.